이시카와현 중부에 위치한 가나자와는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보석 같은 여행지입니다. 가나자와역에서 내리면 전통북을 형상화한 높이 십삼 점 칠 미터의 츠즈미몬이 여행자를 맞이하고, 도시 중심에는 사계절 내내 그림 같은 절경을 선사하는 일본 삼 대 정원 겐로쿠엔이 있습니다. 겐로쿠엔 바로 옆에는 가가번 마에다 가문의 위엄이 서린 가나자와 성공원이 위용을 뽐내고 있고, 에도 시대의 정취가 살아있는 히가시 차야가이에서는 전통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역과 삼 대 정원이 빚어낸 미식의 도시.
가나자와역 동쪽 출구에는 가나자와의 전통 예능 노가쿠에 쓰이는 북을 형상화한 츠즈미몬이 있는데, 그 예술적 가치를 인정받아 미국 여행지로부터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역 중 하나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최고의 정원이라 불리는 겐로쿠엔은 마에다 가문이 다스리던 가나자와 성의 외곽 정원이었습니다. 지금도 이시카와바시라는 다리 하나만 건너면 겐로쿠엔에서 바로 가나자와 성공원으로 갈 수 있죠. 화려한 겐로쿠엔을 걷다 보면 왜 가나자와가 일본 삼 대 화과자의 고장으로 손꼽히는지 이해하게 됩니다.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즐기는 차 한 잔과 화과자를 맛보는 것은 가나자와 여행의 백미라 할 수 있습니다.
쇼군을 속인 이인자의 전략과 날씨가 빚어낸 황금빛 기적.
가나자와가 이토록 화려한 문화예술의 도시가 된 배경에는 마에다 가문의 눈물겨운 생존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에도 시대 가나자와를 다스리던 마에다 가문은 끊임없이 중앙정부인 막부의 경계와 감시를 받았습니다. 이에 가나자와의 영주는 나는 무력이나 정치에는 관심 없고 오직 노는 것에만 미쳐있다라고 선언을 하고, 이를 증명하기 위해 막대한 돈을 문화예술에 쏟아부어 오늘날의 도자기와 금박 문화가 꽃피게 되었습니다. 그 결실 중 하나가 바로 금박으로 가나자와는 일본 금박 생산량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금을 얇게 펴기 위해서는 정전기가 없어야 하는데 비가 잦은 가나자와는 최적의 환경이었습니다. 오늘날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금박 소프트 아이스크림, 금박 카이센, 그리고 각종 금박 공예품은 단순한 사치품이 아니라 영주의 지혜로운 처세술과 지역의 독특한 기후가 빚어낸 역사의 산물인 셈입니다. 이와 같이 가나자와는 생존을 위한 정치와 자연 환경이 만들어낸 독특한 예술 도시입니다. 여러분들도 화려함 뒤에 치열한 역사를 품고 있는 금박의 도시 가나자와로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